로아가 화장실 갔구만.
어, 올 거야.
이제 로아 이제 덮으면
자, 우리 가족이 추석 연휴로 1박 2일로 대부도 어디에죠?
오빠 그거 깨면 안 돼. 출발도 안 했는데. 아?
출발해요.
대부도 어디예요?
대부도 시우 그린.
어디지? 시오그린 펜션.
시우그린 펜션.
시우그린으로 갑니다. 시우그린.
독채 얻었대요. 수영장도 있대요.
가봅시다. 엄청 기대됩니다. 날씨 좋고.
아, 오늘 내일 어제 날
오늘 근데 오늘 어제보다 좀 덜 덥더라가 30도까지 올라간대.
그래? 오늘 내일 날씨 좋아.
오늘 우리 김서방이 아주 그냥 차도 그냥 준비해. 아유.
준비 끝났어요.
가다 기름값 내가 내줄게.
아니 아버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응? 자네가 늘 항상 그냥 아이고 고맙네. 어머니 아버님도 잘 안녕하시지?
네.
전화 드렸어?
네.
아, 이제 내일 모레 가야지 글로.
네, 내일 저녁에?
내일 저녁에?
네, 저녁에.
이게 아무튼 우리 로얄 패밀리들이 많아가지고 출발하기가 힘들어. <laughs> Stop recording. 로아가 화장실 갔구만.
응. 어, 올 거야.
이제 로아 이제 덮으면
자, 우리 가족이 추석 연휴로
아,
오빠 그거 깨면 안 돼.
1박 2일로 대부도 어디에죠?
출발도 안 했는데. 아?
출발해요.
대부도 어디예요?
대부도 시우 그린.
어디지? 시오그린 펜션.
시우그린 펜션.
시우그린으로 갑니다. 시우그린.
독채 얻었대요. 수영장도 있대요.
가봅시다. 엄청 기대됩니다. 날씨 좋고.
아, 오늘 내일 어제 날
오늘 근데 오늘 어제보다 좀 덜 덥더라가 30도까지 올라간대.
그래? 오늘 내일 날씨 좋아.
오늘 우리 김서방이 아주 그냥 차도 그냥 준비해. 아유.
준비 끝났어요.
가다 기름값 내가 내줄게.
아니 아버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응? 자네가 늘 항상 그냥 아이고 고맙네.
어머니 아버님도 잘 안녕하시지?
네.
전화 드렸어?
네.
아, 이제 내일 모레 가야지 글로.
네, 내일 저녁에?
내일 저녁에?
네, 저는 저녁에.
이게 아무튼 우리 로얄 패밀리들이 많아가지고 출발하기가 힘들어. <laughs> Stop recording.
로아 가벼워졌어?
로아 자리 요거 이쁘게 잘해줬다.
에이, <laughs> 로아도 앉아서 가.
근데 조금 앞으로 쏠렸다.
아, 그게 로아 자리였구나.
이게 앞으로 좀 쏠렸어, 의자가.
아, 그냥 타, 엄마 일단은. 지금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로아가 불편하지.
앞으로 쏠린 게 아니야, 엄마.
로아 인사해봐. 옳지.
쏠린 게 아니라 이게 모양이 다, 이게 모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야.
<laughs> 로아 어디 가요?
어. 아, 더워.
<laughs> 안전벨트를 어떻게 해,
자,
예, 출발.
로아?
출발합니다.
로아 머리 뒤에 기댈 데가 없구나.
예.
그러네.
만약에 좀, 어, 잘 되면 아마.
얘는 나한테 기댈 것 같아, 이렇게.
<laughs> 뭐라고?
안전벨트 하라고.
앉아.
안전벨트? 안전벨트.
로아야, 우리 오늘 어디 가는 줄 알아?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
물놀이 하래.
물놀이 하러? <laughs>
그렇지. 그게 가장 소중하지, 물놀이.
그치, 물놀이가 짱이지, 로아는.
너무 쫄리잖아.
그치, 물놀이 하러 가지.
물놀이 하러 가는 거야?
아, 더워라.
자, 오늘 여행에 수고해 주실 우리 막내 사위,
이 막내가 매번 운전해.
우리 관장님, 예, 자랑스러운 관장님이 매번 수고해 주십니다. 관장님 저기 수고비 좀 두둑히 해드려.
응?
관장님, 이따 저희가 소고기 구워드릴게요.
글쎄, 그래야 되겠어.
소고기 구워드리신대요.
아, 돼지고기 아니에요? 소고기예요?
아, 아이, 우리 돼지 안 키워요.
네.
소밖에 안 키워.
부족하면 어떡해?
그리고 여기 관장님 아들,
어우, 힘들어. 어휴, 뭐야.
아니, 로아.
관장님 사모님.
냉.
돼지도 있어요.
에, 나도.
<laughs> 돼지도 있고 닭도 있어요.
코 아주 기술기가
다 있네.
로아도 한마디 해봐.
있다.
근데 서로 깔기 너무 비싸.
냐뇨냐뇨. 우리 로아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나노 나노.
나뇨냐뇨는 뭐 잘생겼다는 거예요?
잘생겼어요.
나노.
냐뇨. <laughs>
로아, 로아, 이거 해봐. Go, go!
Go go!
나노 나노 고.
아이, go, go, go 해야지.
Go! 나도 go go!
여기는 엄마, 할머니.
할머니!
나노 나노.
한마디 하세요.
가족끼리 가을 여행 갑니다.
뭐가 있냐고.
매년 가는데 갈 때마다 우리
혹시 우리 반찬?
혹시 반찬이나 뭐 요리
손주가 이렇게 커가는 모습이 보이고,
그러니까 로아가 커가는 모습이 그대로 담겼어.
재료나
그리고 우리 사위들도
과일이나 뭐
아, 엄마가 과일을 알았어, 알았어.
점점 더 멋져지고, 아주
예, 중후해지셨죠?
김치, 밑반찬.
중후해. <laughs> 너무했다.
예, 이제 뭐 같이 늙어 가시는 거지요, 뭐.
아직 중후까지는. 왜?
그럼 마트 들어가자.
불편하대.
불편해?
우리 혹시 밑반찬 챙긴 사람 없지?
이따가 해줘.
응.
좀 마트 가서 안돼, 마트 가서 먹어.
자, 여기 우리 마사위 지금 굉장히 느긋 한마디 하시죠?
마사위.
아, 화면 안 돼, 로아야.
뭐라고 하냐?
사진 찍고 있잖아.
한마디 하세요.
<laughs>
잘 다녀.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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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고싱.
비바 비바 고베 극카츠.
비바 비바.
<laughs> 자, 여기 우리 큰딸
안녕.
그래서
<laughs>
한마디 하셔요.
잘 다녀올게요.
잘 다녀올게요. <laughs>
안녕.
안전하게 즐겁게.
재밌게 놀아요.
<laughs> 나도 소환이 로아도 한마디.
네, 오늘 아, 우리 로아도
아니,
<laughs> 야,
문 열렸어.
go go 해줘야지.
파이팅이다 파이팅.
아, 벨트 하면
오케이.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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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마지막 우리
안전벨트 안 매서 나는 소리.
응. 아니, 여기서 얘 꽂았다가 지금 빼서 얘가.
권장님 한마디 하시죠.
갈 때 안전운전, 돌아올 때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을 예, 굉장히 아주 중요하게 해주셨어요.
멋진 드라이버의 한마디였다. 갈 때도 안전운전.
안전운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운전사를 대접해 달라 뭐 그런 얘기.
요거를 소연이야 이쪽에다가 끼워놓으면 어떡하니?
<laughs> 네, 출발합니다.
끼워놔. 끝에라도
아, 저기 뭐냐, 하나 저기 그 대부도에 하나로마트로 찍고 가면 되겠는데 그쪽에 하나로마트가 하나 있거든.
한번 해보자. 될 것 같기도 한데 여기를 막아주는 게 오히려 안전해.
자, stop recording.
내가 할게요. 이거나 저거.
Stop recording.
많이 없어.
못 빼서 여기를
할 게 많이 로아 가벼워졌어?
로아 자리 요거 이쁘게 잘해줬다.
에이, <laughs> 로아도 앉아서 가.
근데 조금 앞으로 쏠렸다.
아, 그게 로아 자리였구나.
어.
이게 앞으로 좀 쏠렸어, 의자가.
아, 그냥 타, 엄마 일단은. 지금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생각나는 거.
로아가 불편하지?
양아치 하는 거야.
응.
응.
앞으로 쏠린 게 아니야, 엄마.
로아 인사해봐. 옳지.
쏠린 게 아니라 이게 모양이 다, 이게 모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야.
<laughs> 로아 어디 가요?
어. 아, 더워.
<laughs> 안전벨트를 어떻게 해,
자,
예, 출발.
로아?
출발합니다.
로아 머리 뒤에 기댈 데가 없구나.
예.
그러네.
만약에 좀
얘는 나한테 기댈 것 같아, 이렇게.
잘 되면 아마.
응?
<laughs> 뭐라고?
안전벨트 하라고.
앉아.
안전벨트? 안전벨트.
로아야, 우리 오늘 어디 가는 줄 알아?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
물놀이 하러.
물놀이 하러? <laughs>
그렇지. 그게 가장 소중하지, 물놀이.
그치, 물놀이가 짱이지, 로아는.
너무 쫄리잖아.
그치, 물놀이 하러 가지.
물놀이 하러 가는 거야?
아, 더워라.
자, 오늘 여행에 수고해 주실 우리 막내 사위,
이 막내가 매번 운전해.
우리 관장님, 예, 자랑스러운 관장님이 매번 수고해 주십니다.
관장님 저기 수고비 좀 두둑히 해드려.
관장님, 이따 저희가 소고기 구워드릴게요.
글쎄 그래야 되겠어.
소고기 구워드리신대요.
아, 돼지고기 아니에요? 소고기예요?
아, 아이, 우리 돼지 안 키워요.
네.
소밖에 안 키워.
무조건 어떻게?
그리고 여기 관장님 아들,
어우, 힘들어. 어휴, 뭐야.
아니, 로아.
관장님 사모님.
냉.
돼지도 있어요.
나도.
돼지도 있고 닭도 있어요.
아주 기죽기가
다 있네.
로아도 한마디 해봐.
있다.
서로 깔기 너무 비싸.
냐뇨냐뇨. 우리 로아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나노 나노.
나뇨냐뇨 뭐 잘생겼다는 거예요?
잘생겼어요.
나노.
냐뇨. <laughs>
로아, 로아 이거 해봐. Go go!
Go go!
나노 나노 고.
아이, go,
Go! 나도
오,
go, go 해야지.
나도 go go!
여기는 엄마, 할머니.
할머니!
나노 나노.
한마디 하세요.
가족끼리 가을 여행
나노 나노.
뭐가 있냐고.
갑니다. 매년 가는데 갈 때마다 우리
혹시 우리 반찬?
혹시 반찬이나 뭐 요리
손주가 이렇게 커가는 모습이 보이고
그러니까 로아가 커가는 모습이 그대로 담겼어요.
재료나 뭐 과일이나 뭐
그리고 우리 사위들도 점점 더 멋져지고
아, 엄마가 과일을. 알았어, 알았어.
예, 중후해지셨죠?
아주 중후해.
김치, 밑반찬.
<laughs> 너무했다. 아직 중후까지는.
예, 이제 뭐 같이 늙어 가시는 거지요, 뭐.
왜?
그럼 마트 들러야 돼.
불편하대.
불편해?
우리 혹시 밑반찬 챙긴 사람 없지?
이따가 해.
응.
일단 마트 가서.
자, 여기 우리 마사위 지금 굉장히 느긋
안 돼, 마트 가서 뭐.
마사위.
한마디 하시죠?
아, 화면 안 돼, 로아야.
뭐라 가냐?
사진 찍고 있잖아.
한마디 하세요.
<laughs>
잘 다녀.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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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고싱.
비바 비바 고베 극카츠.
비바 비바.
<laughs> 자, 여기 우리 큰딸 한마디 하셔요.
안녕. 무서워. 잘 다녀올게요.
잘 다녀올게요. <laughs>
안녕.
안전하게 즐겁게.
재밌게 놀아요.
네, 오늘 우리 로아도
<laughs> 나도 소환이 로아도 한마디.
나노 나노.
<laughs> 야,
문 열렸어.
Go go 해줘야지.
파이팅이다 파이팅.
고고 고고.
벨트 하면
오케이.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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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그.
우리 마지막 우리
안전벨트 안 매서 나는 소리.
응. 아니, 여기서 얘 꽂았다가 지금 빼서 얘가.
권장님 한마디 하시죠.
갈 때 안전운전, 돌아올 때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을 예, 굉장히 아주 중요하게 해주셨어요.
멋진 드라이버의 한마디였다. 갈 때도 안전운전.
안전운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운전사를 대접해 달라 뭐 그런 얘기.
요거를 소연이야 요쪽에다가 끼워놓으면 어떡하니?
<laughs> 네, 출발합니다.
끝에라도
아, 저기 뭐냐?
한번 해보자.
저기 그 대부도에 하나로마트로 찍고 가면 되겠는데 그쪽에 하나로마트가 하나 있거든.
될 것 같기도 한데 여기를 막아주는 게 오히려 안전해.
자, stop recording.
내가 할게요. 이거나 줘봐.
Stop recording.
이거 빼서 여기를.
할 게 많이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우리 꼬맹이가 거의 여기 다 와서 잠이 들어온 바람에 지금 자라자라 할 땐 못 자더니 풍경이라는 데 왔습니다. 풍경. 할머니가 나왔고
어.
큰 이모가 나왔었고 큰 이모부가 나왔어요.
어휴, 구겨지고 있다가 나왔다.
거의 구겨
우리 제일 큰 사람들 둘이서.
글쎄 말이야, 좀 편해.
문 닫아, 문 닫아.
화장실 나.
눌러.
꼭 눌러요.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우리 꼬맹이가 거의 여기 다 와서 잠이 들어온 바람에 지금 자라 자라 할 땐 못 자더니 풍경이라는 데 왔습니다. 풍경. 할머니가 나왔고
어.
큰 이모가 나왔었고 큰 이모부가 나왔어요.
어휴, 구겨지고 있다가 나왔다.
우리 제일 큰 사람들 둘이서.
거의 구겨.
글쎄 말이야, 좀 편해.
문 닫아, 문 닫아.
화장실 나.
눌러. 꼭 눌러요.
뜨겁다.
지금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점심을 먹고 나왔습니다.
안 풀려서 그래.
어우,
넘어진다, 준영아.
여기 풍경은 애완견과 함께 해도 된대.
애완견? 근데 애완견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게 애완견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밖에서 그런 거야.
이제 대부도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뭔가 장을 보러 간다고 합니다. 오늘 하늘이 많이 예쁘죠?
지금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점심을 먹고 나왔습니다.
안 풀려서 그래.
어우,
넘어진다, 준영아.
여기 풍경은 애완견과 함께 해도 된대.
애완견? 근데 애완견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게 애완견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밖에서 그런 거야.
이제 대부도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뭔가 장을 보러 간다고 합니다. 오늘 하늘이 많이 예쁘죠?
소리내는 어디로 갔어?
쳤어. 어떡할 거야?
여기서 한참 들어가야 되나? 갔다 가야 되나, 나도?
저기 간대잖아. 새마을 그 뭐 저 슈퍼 간다니까 거기 있겠지 뭐.
거기는 슈퍼에서 가야 되니까. 소리내는 어디로 갔어?
쳤어. 어떡할 거야?
여기서 한참 들어가야 되나? 갔다 가야 되나, 나도?
저기 간대잖아. 새마을 그 뭐 저 슈퍼 간다니까 거기 있겠지 뭐.
거기는 슈퍼에서 가야 되니까.